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rown Gear가 오늘 또다시 흥미로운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 형 효성 코멧 GT 일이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효성의 경량 스포츠 바이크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현대적인 기능과 스타일을 더해 초보자부터 합리적인 가격의 스포티한 주행을 원하는 라이더들까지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오토바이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코멧 GT 일이오는 배기량이 작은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임에도 불구하고 대배기량 스포츠바이크 못지않은 공격적이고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라인의 페어링, 이중 헤드라이트, 근육질의 연료탱크가 스포티한 분위기를 더해주며 엘이디 전조등과 후미등이 현대적인 감각을 완성합니다. 슬림한 테일 섹션은 레이싱 바이크를 연상시키며 다양한 매력적인 컬러 옵션을 통해 젊은 라이더들에게 충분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또한 도색 품질과 패널 마감이 이전 모델보다 훨씬 개선되어 실제로 보면 더 프리미엄한 느낌을 줍니다. 실내와 라이딩 경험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십오 코멧 GT 일이오에는 풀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는데 속도, 알피엠, 기어 위치, 연료 게이지, 주행거리 등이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라이딩 포지션은 스포츠 성향과 편안함의 균형을 잘 잡았는데 clip-on 핸들바는 앞으로 살짝 숙여지는 자세를 제공하면서도 슈퍼스포츠 바이크만큼 극단적이지 않아 일상주행과 주말 라이딩 모두에 적합합니다. 시트는 다소 단단하지만 장거리에서도 지지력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동승석은 작긴 하지만 단거리에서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발판 위치 역시 스포티한 느낌을 주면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조율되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고 숙련된 라이더들에게는 만족스러운 제어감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 보면 이천이십오 효성 코멧 GT 일이오는 백이십사 세제곱센티미터 공랭 단기통 사행정 엔진을 탑재해 약 십사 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수치상으로는 크지 않지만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급에서는 경쟁력이 충분하며 최고 속도는 약 시속 만 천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효율을 보여줍니다. 이는 스포티한 성능과 경제성을 동시에 갖춘 장점이라 매일 출퇴근을 하는 라이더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안전 측면에서도 코멧 GT 일이오는 작은 배기량이라고 해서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앞뒤 디스크 브레이크가 기본 장착되어 제동력이 우수하고 단일 채널 에이비에스가 포함되어 갑작스러운 제동 상황에서도 초보자들에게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전륜 telescopic 포크와 후륜 모노쇼크 서스펜션은 고속 주행 안정성을 확보하면서도 불규칙한 도로에서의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차체는 견고하며 코너링 시에도 안정감을 주어 라이더가 주행 실력을 안전하게 발전시킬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경량화된 차체는 교통 상황에서의 기동성을 높여 돌발 상황 회피에도 유리합니다. 이천이십오 효성 코멧 GT 일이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대배기량 같은 외형과 입문자 친화적인 성능입니다. 일반적으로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 바이크는 작고 덜 공격적인 디자인이 많은데 GT 일이오는 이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 혹은 삼백 세제곱센티미터 급처럼 보일 정도로 비율과 디자인이 잘 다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일을 중시하는 젊은 라이더들에게 큰 매력을 주죠. 또 하나의 차별점은 가성비입니다. 엘이디 조명, 디지털 계기판, 에이비에스, 스포티한 차체 설계 등 동급에서 흔치 않은 기능을 제공하면서도 가격은 합리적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여기에 개성 있는 커스터마이징의 여지가 많아 소유자의 취향에 맞게 튜닝을 즐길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가격은 시장에 따라 약 삼백오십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 수준, 삼천오백에서 사천 달러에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며, 입문자, 학생, 그리고 합리적인 통학용 혹은 출퇴근용 바이크를 찾는 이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유지비와 보험료도 낮아 실질적인 경제성 측면에서 더욱 경쟁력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자면 이천이십오 효성 코멧 GT 일이오는 스타일, 성능, 그리고 경제성을 하나로 묶어낸 매력적인 스포츠 바이크입니다. 안정적이고 안전한 주행감을 주면서도 스포티한 재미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공격적인 디자인, 효율적인 엔진, 현대적인 기능, 합리적인 가격은 이 모델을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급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로 만들어줍니다. 입문자에게는 완벽한 첫 바이크가 될 수 있고, 경험 많은 라이더에게는 가볍고 경제적인 세컨드 바이크로서 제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비록 가장 빠른 바이크는 아니지만 진정한 스포츠 머신의 감성과 스타일을 담고 있기에 동급에서 특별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천이십오 년에 새 바이크를 고려 중이고 실용성과 재미를 동시에 찾는다면 효성 코멧 GT 일이오는 꼭 주목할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